자, 사 다시 사 번 보겠습니다. 자, 창작활동 직업군의 표현에 대한 검열. 자, 이 창작 표현에 대한 검열은 법과 관습으로 제한이 되어야 한다. 그러니까 여기 이제 조금만 더 들어가면 좋은 게 적절하게라는 말을 넣으면 좋을 것 같아. 자, 여튼 이제 창작 활동이 있을 거잖아. 그러면 창작 활동을 하려면은 뭔가 이제 자유가 보장돼야 되겠지? 자, 근데 이 반대 개념에서 뭐다? 검열이 굉장히 심해. 예를 들면. 그러면 검열이 굉장히 심하면 창작 활동을 뭐라 제대로 못 하겠지? 예를 들면 우리가 뭐 일제시대에 뭔가 이제 그 독립에 대한 어떤 창작 활동을 하는데 일본인들에 의해서 이걸 제지를 받았겠지, 그제? 그래서 검열이 너무 심하면은 뭐다? 이 창작의 어떤 활동을 제대로 할 수 없겠지? 일단은 자, 이렇게 일단 이해하시면 돼. 자, 그래서 첫 번째 보시면은 그 창작 활동을 하는 어떤 그 직업군에 있어서 어떤 본질은 뭐냐면 다음과 같은데, 어, 창작 행위라는 것이 작가라든지 아니면 예술가의 창작 행위라는 것이 자, 끊임없이 subject them, 자, 그들이 자, danger of persecution, 박해의 위험을 겪게 하는 거야. 박해라는 거는 이제 뭔가 괴롭히는 거지. 얘네. 그래서 이 창작 활동이라는 것이 끊임없이 뭐다? 박해의 위험을 겪게 된다는 거야. 됐지? 그러니까 외부에서 뭐다? 뭔가 이제 압력이 심하다는 거지. 자, 이런 거 만들면 안 돼. 뭐 이런 거지. 이해돼? 자, 뭐에 대해서 어, what they have expressed in the form of a work of art. 그리고 뭐다? 어떤 자유라는 어떤 형태로 그리고 어떤 표현한 것에 대해서 뭐다? 박해의 위험을 이제 쉽게 겪게 되는 거라고. 자, 그래서 그 창작 활동 자체가 어쩔 수 없이 뭐다? 그 검열을 통한 박해를 받을 수 없다라는 얘기겠지? 너는 이런 거 표현하면 안 돼. 뭐 이런 거겠지? 이해돼? 자, 그 다음에 자, 그 창작자의 어떤 생각이나 아이디어나 아니면 생각들을 표현하는 것이 자, is central to the practice of this profession. 자, 이런 어떤 직업군에 있어서 어떤 그 실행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다는 거지. 그럼 당연히 이제 그 창작자의 어떤 생각을 자유롭게 표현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지, 그제? 자, 그리고 the mind of author provide the raw material. 자, 그리고 실제로 뭐냐면 그 작가의 어떤 정신은, 작가의 정신은 원재료를 제공하는데, 그럼 당연히 창작하는 거니까 창작자의 어떤 그 머리에서, 그지? 머리에서 뭔가 아이디어가 이렇게 나오겠지. 아이디어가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자유롭게. 근데 이게 지금 뭔가 검열에 의해서 박해를 당한다고? 너네 이런 거 함부로 표현하면 안 돼. 이렇게 돼버리지? 그러면 이제 이게 차단돼 버리잖아. 그럼 올바른 어떤 창작을 할 수가 없겠지. 자, 여튼간에 그 작가의 어떤 정신 자체가 원재료를 제공하는데, 자, 뭘 위한? 자, 문학 작품이나 아니면 예술 작품을 위한 원재료를 제공한다고? 그렇기 때문에 뭔가 이제 자유가 보장돼야 되겠지? 자, 여튼 동시에 이런 어떤 표현에 자, 끊임없이 어, 계속해서 평가를 받게 된다는 거야. 평가에도 지금 노출돼 있다는 거야. 이제?
자, 뭐에 따라서? 자, criteria of social acceptability. 그 사회적으로 어떤 용인되는 기준이 있겠지? 이해돼? 예를 들면 어떤 특정한 주제에 대해서 어떤 사회가 그 뭔가 어, 이 정도의 폭에서 생각하는 게 있는데 내가 이제 어떤 창작을 해서 이 범위를 벗어나네, 이 정도의 어떤 창작물을 만들었어. 그러면 이거는 사회적으로 용인이 안 되잖아, 지금. 그래서 사회적 수준에서 받아들일 수 있는 어떤 그 범위는 이 정도인데, 이 정도인데, 근데 그걸 벗어난 어떤 창작물을 만들었어? 그러면 이것도 용인이 안 되겠지? 뭐 이런 식으로 뭐냐면 계속해서 뭐다? 뭔가 그 검열과 자, 그리고 사회적인 어떤 용인성에 영향을 받게 된다는 거야. 그럼 당연히 뭐다? 이 두 가지에 의해서 창작 활동이 제대로 안 되겠지, 그제? 자, 이러한 기준들은 자, become extremely restrict, restrictive, 굉장히 뭐다? 그 제한적일 때, 그럼 이런 기준이 굉장히 이제 제한적일 때, 어, 예를 들면 이제 그 구소련에서처럼 저기는 이제 공산주의였으니까 이런 어떤 제지가 훨씬 더 심했겠지. 자, 일단 예술품에 대한 어떤 그 검열 기준이 굉장히 높았겠지. 그 제지가 굉장히 심했겠지. 자, 그럴 때 it become practically impossible. 그러면 이제 불가능한 거야, 실질적으로. 뭐냐면 이 작가가 뭔가 자유롭게 창작 활동을 한다는 게 불가능해지는 거지. 어, 제지가 심하면 창작 활동 자체를 뭐다? 못하게 된다는 거지. 자, 이런 이유 때문에 자, 특히 뭐가 중요하냐면 자, 이 검열이라는 것이 근데 뭐에 대한 검열이냐? 그 창의적인 표현에 대한 검열이라는 것이 법이라든지 아니면 관습에 의해서 제한되는 게 중요하다는 거야. 네? 자, 일단 지금 문법적으로 봤을 때 여기에 자, be가 온 거네. 앞에 우리가 이제 그 여기 it is important에서 중요성이나 당위성, 뭐 필요 이런 것들이 왔을 때 그 여기에 should 플러스 동사 원형을 쓰게 된다고. 그래서 이때 should가 생략이 될 수 있거든. 그래서 원래는 should be가 되는 거지, should be. 그래서 여기 should be에서 should가 생략돼서 여기 be가 온 거야, 이렇게. 됐니? 그래서 앞에 있는 중요성을 나타내는 어떤 형용사가 왔을 때 that 이하에는 뭐다? should 플러스 동사 원형을 쓴다는 거야. 어떤 당위적인 어떤 표현이 있을 때, 알겠지? 당위적인 어떤 의미가 있을 때. 그럼 이 말은 뭐냐면 지금 여기서 그러면 창의적인 어떤 표현에 있어서의 어떤 검열이라는 게 법이라든지 관습에 의해서 제한이 돼야 된다는 거야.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 법이나 관습은 뭔가 그래도 뭐다? 뭔가 좀 합리적이겠지? 어? 너무 지나치지 않고 합리적이고 지나치지 않겠지? 근데 그런 기준 자체가 없으면은 이 제지의 어떤 범위 자체가 굉장히 커져 버린다고. 그렇게 되면 창작 활동을 제대로 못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최소한 이제 법이라든지 관습은 어? 지나치지 않고 합리적이기 때문에, 그제? 왜냐하면 다수가 이제 그게 뭔가 합의를 해서 만든 게 법이나 관습일 거잖아. 그래서 이거에 의해서 뭐다? 제한이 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지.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검열도 되면서 창작 활동도 제대로 할 수가 있겠지, 그제?
자, 그 다음에 그래서 이 검열이라는 것은 자, should not become so powerful, 너무 강력해서 너무 강력해서 inhibit or prevent the exercise of creative profession. 그래서 창작 그 직업군의 어떤 활동 자체를 아예 뭐 금지한다든지 아니면 방해한다든지 그렇게 되면 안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이제 이 정도가 너무 지나치지 않게 뭐다? 법에 의해서 제지가 돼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자, 또한 뭐냐면 자, 이것이 너무나 자, invasive, 자, 침해해서 침해해서 작가라든지 아니면은 그 예술가들의 사회에 대한 어떤 기여, 기여라는 게 자, 실현되지 않고 남아있으면 안 된다라는 거지. 됐지? 그래서 지금 제일 마지막에 두 가지 사례는 굉장히 좀 극단적인 사례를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너무나 강력해서, 그지? 너무나 강력해서 어, 이 행위 자체를 이제 막아버린다든지 아니면은 어, 침해 정도가 너무 커서 이 검열이, 그래서 이 작가나 아니 예술가들이 사회에 하는 어떤 기여 자체가 기여 자체가 어, 실현되지 않은 상태로 남아있다든지 이렇게 되면 안 된다는 거고, 그냥 합리적인 차원에서 뭐다? 법에 의해서 제지가 돼야 된다 라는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글이었어요.